하루에 한 번씩만 봐도 이거 머리에 싹 들어오면.
아, 근데 안 돼.
그러니까 놈들이 봤을 때는 한 가지로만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래도 다른 수형 많이 만든다고 만드는 거요. 지금 내가 게을러갖고 다 가지를 못 내는 것이.
오늘은 그 환희농장 빙코님 농장에 왔습니다. 이렇게 몇몇 분이 모여서 모임을 갖고 있는데 운치 있게 비가 좀 옵니다. 파라솔 밑에서 이렇게 먹는 삼겹살과 모든 것이 이렇게 만족스럽게 이루어지고 있네요. 저 앞에는 저렇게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빙코의 농장입니다. 자, 운치 있죠? 자, 이런 데서 소나무 하는 분들이 자, 이렇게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.
요즘 소나무 장사가 잘 안 되나? <laughs>
아, 들어가야지 안 돼.
실물로 보면 엄청나게 큰 나무예요, 옆방이.
그러죠, 그러죠.
네.
이러 봐도 엄청 큰 나무예요.
네. 이게 철호라고 경상도 그쪽에 포항, 경주, 울산 그쪽에서 1년 내 살거든요, 개작이. 내 친구인데.
누구요?
철호.
저로. 아, 나 송어.
내가 이 나무를 보면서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? 아, 이렇게 키우면 안 되는구나, 그 생각해.
반송, 반송.
<laughs> 반송을 저렇게 키우면 안 되는구나, 그 생각해.
그 친구가 개작해 놓은 거예요.
내가 지금 하다가 말았어.
근데 이것은 보나마나 자연살이도 있었을 거예요.
예, 그렇겠죠.
이 밑에 부분은 위나 사람이 살이 냈지 이쪽은 자연살이가 있었을 거예요.
예.
좋아. 신발 다 없었어.
올라갔다고?
예.
공장 거기서 갔잖아요.
예.
이 나무가요, 베이커리?
예. 해송이에요, 해송.
아, 예.
예. 실물을 내가 두 번인가 봤는데,
저 나무가 저거죠. 그 밑에 뿌리 이렇게 뿌리 오버라드는 거. 그거 같은데?
뿌리는 좀 빨았지. 그쪽이 좀, 이가 좀, 얘가 좀 빨았지.
아, 그 나무 같아. 예.
예?
바위에서 나온 건
빨았다는 얘기가 뭔 얘기요?
좀
좁아졌다 이 말이야.
줄었다고?
좁아졌지.
아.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싼 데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크고 밑에는 빨 수밖에 없지.
예, 예. 예.
요것이 그때 뭐 3억짜리라고 했나? 얼마나 했나 이거?
그게 뭔데?
저거 3억짜리
어떤 거에 3억이에요?
그 정도는 안 갔을 것 같은데.
이거요?
저 앞에도 있는 거잖아요.
사이즈가. 아, 앞에도 붙여놓은 것은 좀 그래요, 가격이.
가만있어 봐. 이게 압해도 또 맞을 거예요. 포항 것도 이렇게 생겼잖아요. 포항 것
아니, 파크도
포항 틀려.
그래?
그거는 전혀 틀려.
틀려요?
예.
전혀 틀려.
아, 포항 것도 어디 있을 텐데. 내가 붙이다가 그냥 야 지쳐갖고 말아버렸어. 아, 지쳐갖고 아니라 게을러서 말아버렸어. 이거 정호님 소나무가 많아요.
이게
이거 열정이에요, 열정.
아, 소나무를
반송은 이렇게 키우면 안 된다. 그 말이에요. <laughs> 맞죠, 정현님? <laughs> 괜찮아요?
그렇게 키워도 괜찮아.
많이 십몇 년 동안 모아놨는데 팔아먹는 것은 한 순간입니다.
아이고.
일단 팔 수 있다는 것도 행복이지, 안 그래요? 예.
고기 한두 개라도 들어있으면 이렇게 한다는 거고, 또 하나 어딨어? 저런 식으로. 아까 그 은목서 옆에 있는 것도 나중에 좀 더 높이 이제 이런 형태로밖에 잡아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런 생각하면서 하긴 해요.
이런 나무가 더 이뻐요.
예. 이거는 저 정원님 나무요? 이런 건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이런 거는 솔직히 내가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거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 있다 이거고. 이게
이거 어디 전면에 있었던 나무가?
이건 가브리 수영으로 제대로 나온 것이요.
아 그래도 저건 아니. 나하고. <laughs> 이게
근데 사람들 제일로 소나무.
이거 나갔는데? 지금 없는데?
아, 그러면 됐죠. 옛날에 찍은 거 사진이지, 그지.
근데 요런 것도 내가 몇 개를,
이거 한 1800 받았는데 내가.
이게 내가 요런 나무도 지금 키우고 있어요. 요런 나무 키우는데, 예, 뭐가 마음에 드냐면 자연목이라는 게 마음에 든다고.
사체목이요.
이 자연목은 이 수폭이 의외로 넓더만요. 이게 재배목은 가서 딱 보면은 수폭이 작아. 수폭이 작은데 재배목은 대부분 다 수폭이 넓어.
나무 한번 해봐라 해봐라 하더라고요. 하다가 내가 농협에 다니다 보니까 그 시골, 예? 해남 다니다 보니까 나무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모 군수님 산으로 임도가 나는데 나무가 몇 개가 베어지든 굴치든 해야 돼요. 그래서 내가 그래서 5줄을 얻었어. 5줄을 얻다가 옆에 사람 조합원들이 나도 하나 있는데 살랑가 살랑가 하다 보니까 내가 100 몇 줄을 사봤어요. 나도 모르게. 이렇게 했냐면 농협에 있다 보니까 다 내 돈 같잖아요. 마이너스 통장 우리는 또 틀 수 있고 각시면 틀 수 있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소나무를 제일 처음에 120줄을 허가했는데 허가값만 주고 한 3천만 원을 벌어먹었어. 허가값만 주고 아 이거 돈이구나 하고 이제 소나무도 확 비쌌어요. 그래갖고 소나무 굴치해갖고 고창에다 팔고 정읍에다 팔고 잘해 묵었어요. 그러다가 내가 농장을 해남 양쪽 두 군데에다가 한 200주씩 농장을 심었거든요. 근데 사로는 안 오더라고요. 멋주꾸미는. 아라끼는 사러 와. 근데 왜 멋주꾸미를 사러 안 오냐면 정읍이나 고창 이쪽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내려올 필요가 없어. 그래서 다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안 되겠으니까 팔고 팽나무.
백나무.
팽나무를 80점 이상짜리만 했어요. 잘생긴 것만. 근데 팽나무를 20년 전에 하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50만원, 60만원, 100만원 마음대로 정해.
그래. 응.
그때는 팽나무 가격이 없었거든요. 그래갖고 팽나무를 해가지고 작업을 갖다 놓거든요. 80점짜리. 그래갖고 오늘 이제 심어야겠다. 한 10주 정도면 심어, 농장에다. 그러면 고창에서 갖고 또 다 갖고 와버려. 심기 전에.
심기도 전에.
예. 이제 맞아본 거지. 내가 어디에 보면은. 운이 맞아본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돈이구나 해갖고 강진, 영암, 해남 이쪽을 안도 돌아오면서 팽나무 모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80점 이하짜리는 준닥에도 발로 차고 다녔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50점 이상짜리만 있어도 막 빨리 해야 되거든요. 그래갖고 잘 하다가 무늬동백이 유행이었거든요.
무늬동백.
예. 나 무늬동백에서 나 TV에 나온 사람이에요. 인터뷰까지 하고. 그래가지고 팽나무 다 팔고 무늬동백으로 전환을 했어. 그래갖고 내 하우스를 우리가 어떻게 지었냐면 온도에 따라서 개폐가 되는 하우스를 지었어요. 그리고 하우스 안에가 식물등을 넣었어요.
자동 개폐.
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안 한 것을 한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견학이 와. 견학 오다 보니까 나 무늬동백 하나씩 하나씩 더 팔아먹도 소홀해. 왜냐면 견학 가서 궁금하다가 사가고 하지 않습니까?
예.
이제 향나무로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향나무가 한 50, 한 몇 주 있고, 소사나무 또 전문으로 하려고 소사나무. 이렇게 예전에 분재하신 분들이 나이 드시면 자식이 물려받았는데 안 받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그 사람들 어떻게 되냐? 마지막에 땅에 심어요.
지금 한 200가지 될 거예요. 근데 그 이유는 아, 이게 이러다 보면 순환이 돌아올 때 내가 모수 가지고, 응? 어떻게 한번 확장을 해볼까. 뭐 꺾어지도 할 줄 알고 뭣도 알고 뭐 그동안 배운 거는 겁나게 많아. 근데 써먹을 줄 몰라. 써먹을 줄 몰라 하고 구석구석이, 예, 구석구석이 지금 가면요 오만 거 때만 나무가 다 있어.
대부분 이런 사람이 많지.
그래서 백화점이라고 하잖아. 근데 아, 그렇게 해갖고는 그래서
근데 가서 회사에 가서 그놈 해.
예, 예, 그러니까
그거 이제 못할 때 이거 하라고 이렇게 전문 거시기로 해서 대기업 지금 소나무를 재배를 해갖고 돈 번 사람들은 없어. 먹고는 살았어. 근데 유통을 한 사람들은 다 돈을 벌었어. 유통한 사람들은 다 돈 벌었는데 재배를 해갖고는 돈 번 사람이 없어.
내가 오죽했으면 탱자나무까지 심어놨다니까요.
그리고 또 나같이 좀 일찍 시작한 사람들은 그래도 괜찮았어.
사다가 탱자나무도.
전화번호.
그 일찍 시작한 사람들은.
이따 전화할게요.
근데 한참 유행이 소나무 유행이 온다 할 때 시작한 사람들은 묘목 심은 사람들은 돈 번 사람 하나도 없어.
근데 거기에서 큰 나무 유통한 사람들은 다 돈을 벌었지.
그리고 지금 우리 국가가 동향을 보면은 인구가 계속 줄어들잖아요.
그러더라.
줄어들고, 야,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가 후퇴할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야, 지금이 이렇게 뭐랄까 우리 선진국 수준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앞으로는 계속 후퇴할 거라.
그렇지만 고등어를 사갖고 산을 넘어서 안동으로 오거든요.
도로마 타고.
근데 거기에서 고등어가 안 썩기 위해서 간잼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
예, 간접이.
예. 소금을 뿌리잖아요. 간잼이라잖아요. 근데 그것을 상품화해서 돈을 벌잖아요. 근데 1차 산업이 뭐냐면 어부들, 잡는 사람들. <clears throat> 이 사람들 2차예요. 가공을 해서 팔았어. 그러듯이 나무 또한 보면 1차 재배한 사람이 있고 2차 재배한 사람이 있거든요. 돈은 누가 버냐? 2차 재배한 사람이 벌어요. 1차 한 사람은 십몇 년 동안 나무가 만들어. 그래갖고 좀 붙여갖고 파면 2차 재배한 사람이 가지고 가고 상품화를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돈을 번다고. 난 분명 우리도 지금 그런 시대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진주에서 한 90여 주의 향나무를 사왔어요. 그 10점에서 15점짜리요. 근데 그 놈을 사왔을 때 심기까지는 한 80만 원 정도 돈이 들었어요. 근데 지금 그것이 한 200에서 250만 원에 나가거든요. 그럼 나는 2차 지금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. 2차 재배를. 그렇게 이 사람이 누려야 될 부가가치를 내가 누리고 있다는 거지. 이렇게 그것은 뭐냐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.
근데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.
나무를 하더라도.
우리 배추밭에서 200원짜리가 서울 가면 2,000원 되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잖아.
음, 예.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그 논리를 내가 깰 수 있어야지.
예. 어쩔 수 없지, 그거는. 예, 예.
그것까지 내가 할 수 있어야 돼.
그렇지.
유통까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. 예. 나는 분명 사람의 DNA하고 나무의 DNA가 일치하는 부분이 있대요. 그래서 사람은 나무를 좋아할 수밖에 없대요. DNA가 일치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나는 사람이 있는 한 나무는 있을 거고 나무가 있는 한 사람은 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무슨 나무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돈을 버냐 못 버냐의 경계점에 있지. 나는 분명 장래에 희망은 있다고 생각해. 나무는. 그리고 평생 할 수 있잖아요.
맞아. 정년 없어.
예, 예, 평생.
죽을 때까지.
예.
이게 이제 평생 직업인데 아까 말한 대로 이게 조금씩 수급이 돼야 되는데 회전이 돼야 되는데 현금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안 생긴다는 그 자체가 큰 우리는 걸림돌이고 문제예요.
음, 음, 음.
이것이 문제예요.
이게 그 시기에 맞는 수종과 그 시기에 필요로 하는 나무들이 내가 안 갖고 있으니까 안 돌아가는 거야.
<laughs> 예, 예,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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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어,
어?
맞습니다.
내가 그걸 갖고 있으면 다 돌아가지, 이것을. 그러니까 그것을 빨리빨리 캐치해서 한 가지에 올인을 하지 말고 수종을, 그게 내가 옛날에 카페에 가서 한마디씩 해주라 하면은 하는 이야기가 한 가지만 하지 마라.
예. 음,
내가 1000평이 있으면 200평씩 5가지를 심으라. 나 꼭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. 그래야지 이것이 안 맞을 때 이놈이 맞고 이놈이 떨어지고 나면 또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그 수급이 되고 내가 돌아간다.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맞는 이야기야. 그리고 내가 고박이 하지 마라. 옛날에 우리 처음에 심을 때도 고박이 많이 했잖아. 소나무 한 주 심어서 1년 키우면 10,000원, 2년 키우면 20,000원. 그러면 내가 1000주 심으면은 1년에 얼마씩 큰다. 그럼 고박이 갖고 심은 사람들이 다 포크레인으로 다 문댔거든. 고박이 하지 마라.
이렇게요. 나무를 심어서 판매하는 것도 돈이 되지만 심어서 판매 안 해도 돈이 돼요. 정부에서 돈을 줘. 뭘 주냐? 농사를 지으면 직불금을 주잖아요.
예.
임업도 지금 직불금을 줘요.
좋아.
임업도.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서 경쟁력을 가져야 돼. 지역적인 경쟁력. 올 수 있게끔 경쟁력을. 소나무 안 와요. 나 오늘 여기 오면서 확 속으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합니다. 와, 길도 없는 데를 여기를 왜 모임 장소로 만들었대? 근데 나무 사러 누가 오겠습니까? 이제 죄송합니다. 같이 있다면, 동등하게 있다라고 하면 편한 대로 갈 거 아니에요. 근데 만약에 여기가 전국에서 많은 나무가 없는 나무 수종을 했다라면 오지 말하게도 와.
음,
방법은요, 내가 방향을 어느 각도로 보냐에 따라서 방향은 여러 가지예요. 예를 들어 선배님이 서울을 갈 때 목포에서 KTX 타고 갈 수도 있지만 목포에서 인천 통해서 배를 타고 갈 수도 있잖아요. 또 여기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고. 선택과 방법은 내가 하는 거예요. 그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요.
그것이 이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
나는 쉬운 건 아니어도 내가 생각한 길로 가봐야 돼.
<laughs>
그러면 만약에 가는 길이 틀렸다면 오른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길 맞으면 계속 가는 거고, 틀리면 다시 왼쪽으로 오고. 처음부터 옳게 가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?
이상한 이거 뭐야, 이상한 뭐라고. 오늘은 좀 다른 소나무를 아까 좀 이동하게.
이제